티셔츠와 운동화를 20% 30% 할인한대요. 할인 전 가격이 있고 할인 후 가격이 있어요. 맞아?
네.
그러면은 이제 가격을 구해야지. 티셔츠 가격이 얼마냐?
X.
그렇지. 그렇게 가야지. 티셔츠가 X, 운동화는 그렇지.
Y.
그렇게 가야지. 그러면 할인 전 가격은 뭐야? X 더하기 Y가
5,500원. 55,000원.
다음에 민조이 가게 차리는 걸로 뽑아요.
네.
자, 20% 할인했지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X 곱하기 1 마이너스 100분의 20이지? 맞아? 그 다음에 운동화는 몇 프로 할인?
30%.
Y 곱하기 1 마이너스 100분의 30이지? 이렇게 둘이 더했더니 원래 가격보다, 원래 가격이 얘잖아. 얼마가 더 싸?
14,500원.
14,500원이 더 싸대요. 두 번째 식이 개어렵죠? 됐습니까? 그러면 요게 0.8이죠? 10분의 8x. 얘가 10분의 7이죠? 10분의 7y는 와, 이거 빼면 얼마냐? 10,500원? 10,500원. 됐어요? 여기다 10배 하면 8x 더하기 7y는 10만 5천원. 여기다 몇 배 할까? 7배 할까? 7x 더하기 7y는 와, 3535 3만 38만. 야,
저게 10,500원.
40,500원 아니야?
이게 10만 500원이니까.
저게 다 네?
40,500원 아니야?
왜?
와.
10배잖아.
네.
만
어?
아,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?
에?
아니에요, 쌤.
10,500원, 10만 5천원.
빼죠.
빼죠. 어?
5만 5천원.
어?
우리 가게도 오세요.
<laughs> 여기는 더 비싸다.
5만 5천. 너 뭐야?
뭐야?
<laughs> 이게 어떻게?
와,
싸지?
네.
그래, 내가 싸게 줄게.
아니, 더 비싼 거 아니에요?
많이 사가. 더 달라겠다, 야.
동석이
8x 더하기 10y는
아, 슈파추스.
10만 5천원. 7배 하면. 야, 근데 말이 안 되는데? X 더하기 Y가 기본적으로 7배 하면 30 몇만 원인데.
여기 집 맛집이네.
모르겠다.
난 모르겠다.
나도 모르겠다.
이해가 안 돼.
<laughs> 나도 이게 어떻게 10,500원이라서 해서 계산해봤는데 4만 얼마 나오던데.
그치?
13,000원.
야, 이게 왜 10분의 8 맞는데?
어?
아니, 저게 문제 아니에요. 5만 5천 원 빼기 14,500원. 저게 10,500원이 안 돼요.
40,500원이잖아.
아까 40,500원에 말했는데.
아,
쌤이 만이라 했는데.
이 집 맛집.
진짜 나.
40,500원이잖아. 아, 38만 5천 원이고.
45만 원.
그래 안 그래?
야무진데.
그럼 X가 2만 원이라고 나오지. 그럼 Y가 3만 5천 원이라고 나오는 거지.
45만 원.
아우 야, 씨, 나 한참 헤맸다 야. 할인 후 운동화 가격이야. 운동화가 Y죠? 그럼 할인 후니까 35,000원 곱하기 1 마이너스 100분의 30이니까 35,000원 곱하기 10분의 7이니까 00에 75 35 73 21 24,500원.
30.
야, 많이 할인된다. 24,500원이 답입니다. 알겠나? 됐어요?
네.
네.